안녕하십니까. 로또 육사입니다. 천백 회차 로또 분석 첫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어, 지금 음, 이 영상을 시, 어, 시작하고 있는 이 시간은 십이월 이십오일이죠. 이십이월 이십오일 성탄절입니다. 어, 성탄절의 의미에 대해서 잠시 나누고 어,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성탄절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 하나님의 아들로서 세상에 오신 날을 어, 기념하는 것이 성탄절이죠. 그래서 성경에 기록된 한 구절을 읽어보고 진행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구원자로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무엇에서 구원하는가 하면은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죄에서의 구원을 말씀하고 있네요. 이 성경 구절의 말씀대로 음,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죄에서 구원받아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기를 기원합니다. 이제 다시 음, 본론으로 들어가겠습니다. 이제 천백 회차가 되었고요. 어, 지난 회차의 당첨 번호는 삼, 이십, 이십팔, 삼십팔, 사십, 사십삼, 보너스 번호 사 번이었고요. 이십 번과 사십 번이 이웃 숫자로서 출연을 했고요. 사십삼 번이 이월수로서 당첨이 되었습니다. 따라서 지난 회차의 당첨 번호의 모양은 이월수 한 개와 이웃 숫자 두 개의 모양이 되었습니다. 이월수 한 개와 이웃 숫자 두 개. 그 전 회차에 쭉 당첨 번호의 모양을 기록을 해놨습니다. 이월수와 이웃 숫자의 출연 개수를 써놓았죠.
최근에 출연하고 있는 흐름이 참 특이합니다. 이월수와 이웃숫자 포함해서 세 개 나오고 나면 다음 회차에는 한 개 나와요. 이월수와 이웃숫자 개수 포함해서 세 개 출연하고 난 다음 회차는 한 개 나오고요. 이월수와 이웃숫자 포함해서 세 개 출연한 다음 회차에는 한 개 나옵니다. 최근에 흐름이 묘하게도 세 개, 한 개, 세 개, 한 개, 세 개, 한 개 반복되고 있습니다. 지난 회차에도 세 개가 나왔고, 그러면 이번 회차에는 몇 개가 나올까? 세 개 나오면 하나 나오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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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와 같은 패턴이 또 한 번 반복된다면 세 개 나오면 하나 나오고, 하나 나오는 거는 이웃 숫자가 영이고 이, 이, 이월수가 영이고 이웃 숫자가 하나 나오는 경우와 이월수가 하나이고 이웃 숫자가 영인 경우, 두 가지 경우가 있겠죠. 이월수가 영이고 이웃 숫자 하나인 경우, 이월수가 영이고 이웃 숫자가 하나인 경우와 이월수가 하나 나오고 이웃 숫자가 영인 경우, 이 두 가지의 경우, 경우가 어, 하나 나오는 경우가 되겠어요. 그렇다면 어, 이 패턴대로 어, 계속 지금 최근에 맞아지고 있기 때문에 이 패턴대로 이월수 이웃 숫자 포함 세 개 나온 다음에 하나 나올 때 이월수 하나와 이웃 숫자 영인 경우, 이월수가 안 나오고 이웃 숫자 하나 나오는 경우, 이 두 가지의 경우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눈에 이렇게 보여지는 패턴이기 때문에 이 두 가지의 경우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는 것으로 어, 이번 영상을 한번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낙첨표를 보겠습니다. 낙첨표는 음, 아주 중요한 자료죠. 이 낙첨표가 없으면은 이 전체적으로 숫자들을 바라보는 데 어려움이 있죠. 낙첨 영에서 사 구간을 보면은 음, 지난 회차 당첨번호가 바로 이월수고, 그 다음에 이웃 숫자들이 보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있어요. 그리고 이 전체의 개수는 스물한 개입니다. 스물한 개입니다. 낙첨 오에서 구 구간의 숫자들을 보면은 음, 열 개 있고요. 여기에 특이한 것은 이웃 숫자가 없습니다. 이번에 아주 특이한 부분이 낙첨 십 이상인데요. 낙첨 십 이상에 있는 숫자들의 개수가 많아요. 무려 열네 개입니다. 그리고 열네 개 중에서 이월수 하나 사 번, 사 번이 보너스 번호였고요. 이 숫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월수 포함해서 일곱 개입니다. 반반이에요. 열네 개 중에서 일곱 개는 이월수 포함 이웃 숫자, 나머지 일곱 개는 이월수나 이웃 숫자가 아닌 나머지 숫자들입니다. 이번 회차의 특이한 점은 패턴의 흐름이 일정하다는 거죠. 세 개 나오면 하나 나오고, 하나 나오면 세 개 나오고, 세 개 나오면 하나 나오고, 하나 나오면 세 개 나오고, 세 개 나오면 하나 나오고, 하나 나오면 세 개 나오고, 특이하죠. 계속 똑같은 패턴의 흐름이 반복되고 있죠. 여기 와서 또 엉뚱하게 바꿔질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보여진 대로만 판단을 해보면은 세 개 나오고 하나 나올 수 있다. 그러면 하나 나오는 경우는 세 개 나오고 하나 나오고, 이월수 하나에 이웃숫자 영인 경우와 세 개 나오고 하나 나올 때 이월수는 안 나오고 이웃숫자만 하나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먼저 영일 패턴, 이월수는 안 나오고 이웃숫자 하나만 나오는 경우를 생각해 보겠습니다.
그러면 음, 이월수가 안 나오고 이웃 숫자만 하나 나오는 경우니까 어떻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월수는 제외수가 되는 거고, 영일 패턴, 이월수 영이고 이웃 숫자 하나인 경우, 그러면 낙첨 영에서 사 구간에서 이 중에 이십일, 사십일, 삼십칠, 십구, 이십구 이 다섯 개 숫자 중에 하나가 나올 수가 있겠죠. 영일 패턴이니까. 그렇게 되면 낙점 십 이상에 있는 이월수와 이웃 숫자들은 자동 제외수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또한 반대로 낙점 십 이상에 있는 이웃수와 이웃수 중에서 하나가 나올 수가 있겠죠. 그러면 사십이, 삼십구, 사십사, 이십칠, 이 번, 오 번 이들 중에서 하나가 나올 수가 있겠죠. 이 중에 한 개가 나오게 되면은 낙점 영에서 사 구간에 있는 이웃 숫자들은 자동 제외수가 되겠죠. 영일 패턴인 경우에. 또 한 가지의 경우는 이월수만 하나 나오고 이웃 숫자는 영인 경우가 되겠죠. 세 개 나오면 하나 나온다. 세 개 나오면 하나 나온다. 라고 할 때 이월수가 안 나오고 이웃 숫자만 하나 나오는 경우 살펴봤고, 이월수가 하나 나오고 이웃 숫자 안 나오는 경우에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럴 때는 이, 이, 이 숫자들, 이월수 지난 회차 당첨번호 중에 한 개가 있다. 하나의 숫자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 이 숫자들은 자동 제외수가 되는 거죠. 십, 십 패턴. 이월수가 하나 있고 이 숫자는 영인 경우 십 패턴. 이 숫자는 자동 제외수로, 음, 제외수로 제외할 수가 있겠죠. 낙점 십 이상에 있는 이월수와 이웃수들 중에서 어, 이월수는 이제 해당 가능성 있는 숫자로 생각해 볼 수 있고, 이월수가 하나 있는 패턴이니까 이 숫자들은 자동 제외수가 되겠죠. 십 패턴, 십 패턴.
그러면 음, 일곱 개의 숫자는 자동 제외수가 될 수 있겠고, 열네 개 중에서 이제 일곱 개가 남죠. 그 일곱 개 중에서 이제 최소한 한 개는 나올 수가 있겠다. 삼십일, 십일, 십삼, 이십오, 삼십육, 삼십이, 구 번. 이들 중에서 하나의 숫자는 음, 상당히 유력한 숫자로 볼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고, 그 중에서 십삼 번, 십삼 번 한 수를 음, 좀 유력한 한 수로 생각해 볼 수가 있겠다. 어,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왜냐하면 낑군티비, 낑군티비님의 공개방송에서 십삼 번을 강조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그것뿐만이 아니라 버럭 나와라님의 흐름수가 하나의 패턴이 있어요. 이 패턴이 최근에 흘러오고 있는 흐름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이십육 번, 삼십삼 번, 십삼 번, 삼십일 번 이 네 개의 숫자 중에 한 수가 나올 수 있다. 이게 버럭나와라님의 흐름수 중에 하나입니다. 이 네 개의 숫자 중에서 한 수가 계속 꾸준히 출현하고 있는데, 어, 한 회차, 두 회차 지나고 나서 한 수가 나오고 십삼 번이 나왔죠. 또 한 회차 쉬고 나오면은 또 한 수가 나오고, 또 한 회차, 두 회차 쉬고 나면은 또 한 수, 한, 하나에서 두 개의 숫자가 나오죠. 그리고 한 회차 건너뛰고 나서 한 수가 나오고, 네 수 중에 한 수가, 또 한 회차, 두 회차 지나서 한 수가 나오고, 그리고 또 다시 한 회차, 두 회차가 지났습니다. 최근에 흐름이, 최근의 흐름이 이 회차가 지나가기 전에 한 수가 나올 수 있겠다. 그렇게 보여지거든요. 한 회차, 두 회차 지나기 전에 한 수가 나오고 있다. 이거를 음, 힌트로 삼아 봤으면 어떨까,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그렇게, 그렇게 본다면은 만약에 김군티비님께서 강조하시는 이 십삼 번이 이번에 강력한 후보수가 될 수 있다면은 방금 언급한 이육삼삼, 십삼, 삼십일 세 개의 숫자 중에 네 개의 숫자 중에 한 수가 나온다면은 나머지는 제외가 가능하다. 십삼 번 한 수를 나올, 나온다고 가정하고 한 수만 나온다면 네 개의 숫자 중에서 한 수만 나온다면 음, 제외가 가능하다. 나머지는 삼십일 번 제외가 가능하고 이십육 번도 제외가 가능하고 삼십삼 번도 제외가 가능하다. 그렇게 생각할 수 있겠습니다. 이육, 삼삼, 그 다음에 십삼, 삼십일 이 네 개의 숫자 중에서 한 수만 나온다고 어, 조건을 붙여놓고 생각하면은 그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력한 한 수가 십삼 번이다. 김군티비님의 추천수를 어, 강력하게 받아들이고 보면은 음, 삼십일 번이나 이십육 번, 삼십삼 번은 음, 제외수로 보고 생각해 볼 수도 있겠다. 어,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낙첨 십 이상에 있는 숫자들이 개수가 열네 개로 많아졌기 때문에 예, 중요성이 크다. 어, 그렇게 봤을 때 여기에서 한 수만 나오지 않고 한 수만 나오지 않고 두 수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두 수 정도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하고요. 만약에 두 수가 나올 수 있다고 본다면 십삼 번 한 수를 선택해 놓고 본다면은 이제 나머지 한 수를 잘 골라 잡으면 한 수를 집어넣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겠죠. 그리고 낙점 오에서 구 구간에 지난 회차에 아홉 개에서 하나가 나왔었고요. 이번 회차는 열 개입니다. 뭐 이번 회차에도 하나 정도는 나올 수도 있겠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음, 낙첨 영에서 사 구간입니다. 낙첨 영에서 사 구간에서 개수가 굉장히 작아요. 보통은 스물세 개, 스물세 개가 보통 일반적으로 많은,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낙첨 영에서 사 구간의 개수고, 가끔 스물두 개인 경우도 있죠. 이번 회차에는 스물한 개로 가장 작아요. 최근에 낙첨 영에서 사 구간의 개수가 가장 작습니다. 그래서 이때는 스물세 개나 스물두 개, 스물두 개일 경우에는 보통 세 개 정도를 짐작을 했었고 대부분 다 세 개씩 나왔거든요. 근데 이번 회차에 스물한 개인데 스물한 개 중에서 세 개 나오는 거를 예상할 수 있을까? 이게 조금 이번 회차에는 음, 스물한 개로 굉장히 작기 때문에 세 개 나올까? 어, 약간의 의아심이 생깁니다. 세 개 나올까? 혹시 두 개 나오는 건 아닐까? 혹시 두 개 나오는 건 아닐까? 뭐 세 개 나올 가능성도 있죠. 세 개 나올 수도 있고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그런데 일단은 스물세 개나 스물두 개일 때 세 개 나왔기 때문에 스물한 개는 좀 개수가 작다. 세 개가 아니라 두 개 나오는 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들기도 해요. 어, 아무튼 여기서 꼭 나올 만한 숫자를 하나, 하나를 잘 선택해야 되겠죠. 어, 그, 그 숫자를 찾아가는 과정이 이번 한 주, 어, 로또 분석의 여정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뭐 여기까지 생각을 해보도록 하고, 어, 마치도록 하고, 다음 두 번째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